결혼하셨어요?
준비 중이에요. 근데 준비가 좀 힘들어요, 선생님. 한 이제 십 년 만났어요. 십 년 만나고 이제.
근데 어떡하지?
네?
그 친구하고 결혼하기 힘들어요.
네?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결혼하셨어요?
준비 중이에요. 근데 준비가 좀 힘들어요, 선생님. 한 이제 십 년 만났어요. 십 년 만나고 이제.
근데 어떡하지?
네?
그 친구하고 결혼하기 힘들어요.
네?
십 년 만난 친구하고 결혼하기 힘들어요.
아,
올해부터 이별수
다 써요. 미안해요. 잠깐 내가 먼저 얘기할게.
네.
정확하게 얘기하면
정확하면
네.
이천이십삼
삼 년 음력으로 동짓달부터 본인네는 이별수예요.
네. 근데 저는 꼭 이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거든요.
이제 그건 알아서 하는데 선생님 볼 때는 결혼하는 게 눈에 안 보여요. 오늘 여기 온 이유가 뭔데요?
엄마가 너무 반대를 심하게 하세요.
친정 엄마가?
네. 십 년 동안 남자친구 만날 때는 정말 아무 말씀 안 하셨거든요. 그래 만나라 그러셨는데 이제 서로 결혼 이야기 나오고 각자 집에 이제 인사드린다고 이제 말씀드렸거든요. 근데
이런 데 가서
궁합 보셨어요?
아니요, 사실은 그래서 선생님한테 처음 궁합 한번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봐서 그거 엄마 보여드리고 저는 잘 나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 보시면
나는 있는 그
그대로 얘기할 거예요. 좋고 나쁘고 말 그대로 궁합은.
네, 네,
근데
지금 할아버지는 영으로 볼 때는 결혼하기 힘들 거라고 말했죠? 근데 궁합을 한번 봅시다 그러면.
네.
아, 나 성질 만만치 않다.
네?
남자친구 성깔 만만치 않아.
근데 저한테 진짜 잘해줘요.
아,
많이 그래요?
이 친구가 잘해준다 그랬죠 아까?
네.
예?
이 친구가 한번 화가 나면 눈이 확 돌아갈 텐데요.
아,
그래서 살기가
돌 텐데요.
아, 맞아요. 그거.
맞죠?
네, 맞아요.
이 사람은 욱하는 성격이 있어요.
네, 맞아요. 아,
그럴 때는
이 눈동자만 봐도 있잖아요. 살기가 알고 있어요?
아, 그래서 저번에 휴대폰을 집어 던지더라고요. 아휴.
안 돼요.
어. 십 년을 어떻게 만났는지 몰라요. 십 년 동안 계속 연애한 거예요?
네.
그럼 학교 다닐 때부터야?
대학교 때 처음 만났어요.
대학교 때?
네.
이 친구가 대학교 갔어요?
대학교 같이 들어갔어요.
참 대학교 갔다라는 게 아이러니하네.
그래요?
어. 이 친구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공부가 아예 안 됐걸라.
어, 맞아요. 그렇게 얘기했어요. 근데 자기 딱 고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진짜 진짜 죽을 똥 살똥 열심히 해가지고.
그렇지. 그
그때 공부줄 열렸으니까 운도 좋았으니까.
어,
그때 했기 때문에 이제 대학교 턱걸이로 들어간 거야.
가서.
맞아요. 추가 입학으로 들어왔다고 했어요.
그럼.
엄마야.
미안한 얘기지만 이 결혼은 못해요. 이 사람 성가 본인 아마 두들겨 맞으면서 살 거야 아마.
사실은
근데
엄마가 왜 반대하시는 건데?
아니 그것 때문에 온 건데 선생님. 아니 엄마가 저 몰래 사람 써가지고 뒷조사를 했나 봐요. 근데
누구?
여기 여기?
네. 근데 남자친구가
뒷조사 잘한 거래. 뒷조사를 근데 왜 했다고 생각해 엄마가?
남자친구가 저를 한 번 때렸어요. 그래서
에라 이씨 맞고 결혼도 안 했는데.
제가 친구들이랑 여행을 갔는데 그냥 옆에 테이블하고 합석을 해서 한 번 그냥 술을 마신 것 뿐이에요. 진짜 아무 일도 없었고 그냥 각자 숙소 들어가서 잘 잤는데 예.
응. 그럴 수 있지.
근데 그거를 어떻게 알게 돼가지고 저한테 막 뭐 잤네 안 잤네부터 시작해서 막 화를 내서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옆에 있는 물건들을 막 집어던지기 시작해서 휴대폰까지 다 집어던지는 거예요. 근데 그게 다 깨지고 그거에도 성질을 부리더니 저도 맞았죠.
그 엄마가 알았어요?
네.
근데
근데 이제 해보니까 중학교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좀 많이 괴롭혔대요. 남자도 뭐 할 거 없이 여자까지 싹.
미안한 얘긴데 이 남자친구가 인성이 그렇게 착한 사람 아니에요. 분명히 아마 학교 다녔을 거고요.
때 공부는 안 했을
아까 엄마가 뒷조사했다 그랬잖아요.
네.
여자애들도 많이 괴롭혔을 거고요. 못된 짓도 했을 거고요. 본인 분명히 이 남자하고 살면은요 얻어맞고 살고요. 의심병도 많고요. 이 친구가. 그리고 궁합도 별로 안 좋고요.
하...
지금 이 친구하고 헤어지는 게 조금 힘든 게 낫지 평생을 후회하고 살 거야. 내가 만약에 내 자식이 이렇다 그러면은 너 차라리 혼자 살더라도 시집가지 말라고 할 거야.
그래도요, 선생님, 그래도 막 끈기랑 집념이 막 강해서 공부줄 없다고 하셨는데 그거 뚫고 한 거면 정말 괜찮은 사람 아닐까요?
예면 지랄
하고 있네 이엠병. 결혼하고 안 하는 건 본인이 알아서 궁합만 봐주면 돼요.
사는 거예요. 나는
네.
지금 내가 남자친구 얘기한 성격과 성향이 맞아 안 맞아?
그러니까요. 너무 맞아서. 네. 너무 좋은 걸 어떡해요, 선생님.
이제 그건 알아서 하시고. 좋은 것만 갖고는 못 살아요. 지금 당장 좋아도 있잖아. 평생을 있잖아. 속 썩고 살 거예요?
아니요, 또 그러고 싶진 않아요.
본인 이 친구하고 살면은 평생 기도 못 피고 속 썩고 살 거예요.
아니 내가 궁합
아니라도 좋고 지나간 과거가 그렇다고 쳐도 좋고 하면은 괜찮은데 더구나 또 지나간 과거에 그렇게 못된 짓을 했는데 좋겠어? 그 성격이 하루아침에 바뀌어? 바뀌냐고.
근데 저한테는 잘 해줘요.
그럼 본인이 느껴야지. 지금도 막 집어 던지고 그런 다음에 의심하고
자, 자주 그러는 건 아니고 진짜. 아,
그렇게 하고 사세요. 그러면 좀 끝났네.
선생님 그러면은 좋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없어요?
없어요.
이거는 바꿀 수가 없어요.
어, 선생님 좀 한 번만 더 봐주세요.
근데 아가씨, 내가 봐주고 안 봐주고를 떠나서 이 사람 사주는 바뀔 수가 없잖아.
네, 네, 네.
나 말고
네.
다른 데 가서
봐. 또 점을 또 봐봐. 궁합이 어떤가. 지금 내가 얘기한 게 다 맞다며.
네, 다 맞아요.
다 맞는데 왜 인정을 안 해?
아, 그러게요.
나는 본인이
평생 이 친구한테 맞고 사는 건 기본이고.
네.
같이 살면 예민하지.
까칠하지, 성격도 지랄이지. 못 살아요. 내 맘대로 안 되면은요 그냥 두지 않아요.
네.
이 남자가. 절대 못 살아요. 이거는 살아서도 안 돼요. 자식, 이게 무슨 자식 낳고 자식 고생시키려고 그래? 안 돼요.
거기까지 가요?
당연하지. 궁합이라는 거는 이색가장 딱 들어오게 돼 있어.
네.
가서 엄마한테 더 확인해봐요.
아, 제가 바꿀 수도 없는 거죠.
없죠.
본인이 오히려 같이 살면 이 사람한테 세뇌교육 받아요.
세뇌 교육이요?
음, 착한 거냐 맹한 거냐. 뭐 나한테 궁합 봐가지고 뭐 어, 좋아갖고 엄마 보내주겠. 좋아야지 보여주지. 좋아야지.
그러게요.
시내에서도 딱
안 된다고 그러는데 궁합도 별로 안 좋지. 그리고 성격도 안 되지. 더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?
아니에요.
그리고 또 하나가
네.
이 사람
사람 아니더라도 헤어지잖아요.
네.
이천이십육 년도 있죠?
네.
육 년도 칠 년도 가면 멋있는 사람 들어와요.
이요?
내년 가장
만나는 사람은 내 남자 아니고 능력 있고 아주 괜찮은 사람 들어와요.
어,
그리고 이 친구 정리하는 게 좋아요. 같이 결혼하면 진짜 큰일 나요.
네, 선생님.
근데 이 사람이 쉽게 안 떨어질 거예요. 근데 엄마의 힘이 중요해요. 아마 본인이 이 사람을 안 만난다고 하면 엄마가 정리를 아마 할 거예요.
엄마가요?
음. 본인도 강력하게 안 마-, 정리를 잘 하세요. 마음의 정리를. 꼭이요.
네.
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
네.